안녕하세요, 달인누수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분당으로 오게 됐고요. 여기는 이제 다가구 건물인데 어, 삼 층에서 이 층으로 지금 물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어, 이 동네에서 다른 업체 설비를 불러서 작업을 했는데 바닥을 좀 여러 군데 깨놓고 어, 누수를 좀 잡기 어려웠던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저희 누수 전문 팀에게 의뢰를 주셔서 오늘 저희가 방문 드리게 됐습니다. 네, 현장 빨리 한번 올라가 봐서요. 어, 원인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다가구 건물이기 때문에 수도 계량기가 따로 없거든요. 네, 집집마다 어, 잠글 수 있는 밸브가 있으면 좋은데, 네, 밸브가 없는 건물이기 때문에 만약에 어, 찬물 쪽 직수라인에서 문제가 있다 그러면 어, 건물 전체를 검사를 해야 돼서 어, 시간이 좀 많이 들어가고요. 또 검사도 좀 정밀하게 진행이 돼야 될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갖고 올라가시는 여기 좀 보시고.
아, 네. 기사.
그래서 밤새 지금 받은 거예요.
아, 어, 네네.
이거 밤새.
아, 위에는 뭐죠?
네?
위에는 뭐가 있어요?
뭐 아무것도.
위에 층은 뭐가 있어요? 위에 층?
위에 층이요? 이 층에 화장실이라고 생각하고서 공사를 했거든요.
아, 네네.
근데 엊그저께부터 여기서 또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여기 전기 합선이 일어나가지고 공사를 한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떨어질 지금 겁이 나가지고 누전이 돼가지고 공사한 지 얼마 안 되고 뜯어가지고 일단 삼 층으로 올라가 보세요.
아, 여기 요번에 그래 천장 뜯어 놓으셨어요? 음, 네네.
아, 일로 올라가야 돼요?
그래서 여기 지금 공사를 하다 말았어요.
뭐 다른 분이 오셨다 그러더라고요.
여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 여기 동네 하시는 분이 여기를 팠어요.
음, 네.
여기를 지금.
아,
근데 여기가 젖어 있다고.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화장실인데 쓰지가 않는 화장실이에요. 이거는 화장실 그거만 해놨지 한 번도 쓰질 않아.
네. 아, 화장실을 안 쓰세요? 근데 수도 배관이 지나가다 보니까 배관이 터졌나 봐요.
예, 안 써요. 예, 그래서 여긴 줄 알고 팠는데 안 나오니까 이제 이 사 층 화장실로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여기, 여기를 지금 여기가 이제 어디서 지금 나온다는 거죠. 사 층 화장실.
아, 그래요?
그래서 지금
그럼 그분께서 왜 공사 다 마무리 안 하셨어요?
예, 그 이걸 막 다 판다는 거예요.
아, 여기를 다 판다 그랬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예, 우리 아들이 좀 다른 데 알아보자 해가지고.
탐지는 안 하시고? 아, 여기는 주방 따로 없죠?
주방은 없어요, 여기.
어.
사 층.
예전에 배관은 메타폴이고 여기는 온수 배관을 새로 에이콘으로 공사를 했어요. 그래서 근데 에이콘에서 혹시 문제가 있을까요? 아니 메타폴의 문제도 있을 수 있고요. 어쨌든, 어, 압력을 좀 걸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온수 쪽에 압력을 걸었고요. 한 오 킬로그램 정도로 지금 테스트 중인데 한번 잠가 보세요. 압력 손실이 발생이 되는지. 네, 사 점 구사. 어, 압력 떨어지네요. 지금 온수 쪽에 반응이 있고요. 여기는 배관 공사를 한번 했더라고요. 원래, 어, 메타폴 배관인데 에이콘으로 지금 수리가 돼 있는데 그 부분에서 좀 누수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배관에 저희가 수소가스를 주입을 했고요. 음, 배관 터진 부분 크랙에서 가스가 이제 빠져나오게 되는데 저희가 그 부분을 이제 감지를 하는 거예요. 이제 수전이 여기 하나가 있으니까 아마 이 근처지 않을까요? 네, 수전 쪽에서 반응이 있네요. 자, 육십 피피엠까지 올라갔고요. 어, 아마 이제 휘어서 시공한 데에서 문제가 생긴 것 같습니다. 제 예상으로는요. 압력은 어떤가요?
아니요. 좀 많이 빠졌어요. 삼, 네, 삼 킬로미터.
많이 빠졌어요? 삼 킬로그램까지 빠졌네. 우리 방금 오 킬로그램까지 넣었었는데.
네.
다시. 지금 이제 제가 의심하는 부분은 화장실 쪽이고요. 온수. 근데 이제 동네에서 하시는 분들은 탐지를 못 하시니까 이제 새는 위치 바로 위에 부분을 깬 거예요. 아래층 새는 위치가 이쯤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그냥 깨서 확인하셨는데 여기도 가스가 좀 나오는 것 같아. 퍼져서 나오겠죠? 바닥에. 음, 근데 물이 많네요, 되게. 네, 이번에 오시면은 아, 여기 보니까 마루 바뀌었네, 색깔이. 음, 그죠? 온수배관 여기 교체를 했거든? 아까 전에 에이콘에 있잖아. 원래 메타폴이었는데 온수배관이 이쪽으로 들어갔나 봐요.
네네. 네.
중간에 교체 공사를 한번 하셨나 봐. 음, 그치. 네, 그렇네요. 보일러에서부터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여기 지나간 라인만 마루가 지금 바뀌어 있습니다.
아유, 세상에.
드세요.
우선은 이 압력을 좀 다시 넣고요. 새는 양이 좀 돼가지고 크게 어렵지 않게 찾을 것 같아요. 저 어머니, 뜨거운 물에서 터졌어요?
어.
온수에서.
온수에 새는 거예요?
네, 온수에서. 그래서 빨리 찾아드릴게요. 우리 정대리는 뭐 쉐버린으로 네.
기계가 진짜 희한하죠.
어, 한번 청음 한번 해보세요. 네. 그냥 나는 커피 한 잔 잠깐 마시고 있을 테니까 그동안에 좀 찾으면 좋겠네. 네. 우리 네, 정대리 같은 경우는 어, 원래 현장 쪽에서 일을 하던 친구라서 어, 누수탐지는 지금 이제 저랑 같이 일한 지 한 한 달 조금 넘었거든요. 근데 네, 빨리 습득을 하고 금방 적응해 나가고 있습니다. 아마 앞으로 한두 달 정도만 있으면 탐지해서 공사까지 어, 금방 하지 않을까 좀 기대감이 큰 친구입니다. 보일러에서부터 마루가 이렇게 뜯어놓은 부분이 분명히 이제 온수배관 교체한 부분이거든요. 이렇게 화장실로 들어가는데 어, 구간은 되게 짧고요. 단순합니다. 거의 화장실에서 터졌을 걸로 예상이 되긴 하는데 일단 배관 지나간 라인을 지금 체크하고 있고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화장실 세면대 쪽에서 좀 많진 않지만 가스가 좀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아마 저쪽 벽에서 바닥으로 내려가는 부분, 휘어진 부분에서 터지지 않았을까 좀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거 식기 전에 드세요.
네. 우선 벽 쪽에서 좀 감지가 되는 것 같긴 한데 반가워요. 네. 아, 저희는 이제, 어, 배관 안에 내시경 카메라를 좀 삽입을 해서, 어, 이제 관찰을 좀 할 거예요. 이제 내시경을 사용하면 뭐 좀 더 직관적으로 네, 누수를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저기다.
짠. 네. 소리는 뭐 벽 쪽에서 나긴 했는데, 네, 맞는 것 같아요. 저희가 내시경을 좀 활용을 많이 하거든요. 네, 보시면 네, 여기 지금 크랙이 있잖아요. 우선 압력을 저희가 넣어서 터진 것도 확인을 할 거예요. 근데 이제 이 꺾, 꺾인 부분에서 보통 많이 나갑니다. 그래서 소리는 이제 벽 쪽에서 났던 이유가 아마 이 타일 밑으로 이제 지나간 것 같은데, 배관이 이렇게 바닥에서 벽으로 휘어서 올라오거든요. 뭐 휘어져서 꺾이는 부분에서 누수가 많이 발생이 돼요. 이게 압 들어가고 있나요 지금?
네, 아,
음. 어, 됐다.
손
아, 요 뒤에 묶어놓은 데가 터졌구나. 아, 이 철사. 그리고 휘어진 거. 압력 한번 열어보세요.
네.
자, 이제 압을 걸고 한번 위치를 확인해 볼게요. 여기거든요. 터진 데가 여기니까 한 요 정도 잘라가지고 약간 밑에 부분.
아, 압력 있는데?
응?
압력.
응. 됐어?
다 빠졌어요.
어, 잘랐어 이미. 자, 저희가 이제 배관, 이제 누수되는 배관을 잘랐고요. 보시면은 여기거든요. 이 결속선 묶은 데, 묶은 데에서 휘어진 데에서 터졌어요. 네, 여기 갈라진 게 보이죠? 누르면. 자, 됐다. 됐고, 각도가 참 애매하긴 하다.
부분이니까 인테리어 작업은 최대한 네, 저희가 이렇게 배관 수선 작업은 다 했습니다. 네, 바닥에서 이렇게 휘어서 올라오는 부분, 특히 이제 결석선으로 묶어놓은 곳에서 배관이 이제 갈라져서 터졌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밑에 부분을 잘라내고요. 엘보 부속을 사용해서 이 각도가 잘 안 나오거든요. 이미 휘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부속을 두 개를 사용해서 이 세면대 위에까지 새로 연결 작업을 마쳤습니다. 지금 압력을 이제 걸어 놨거든요. 정들이가. 어때요?
사 점 일팔 유지되고 있어요.
네, 사 점 일팔 킬로그램 지금 걸어놨는데, 네, 사 점 일칠일팔. 네, 압력 유지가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아마도 제 생각에는 오늘만 지나면 떨어지는 물은 줄고 거의 멈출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이제 샤워하면서 물을 좀 쓰는 공간이기 때문에, 어, 조금 이제 시공할 때 방수액을 좀 사용을 해야 되고요. 꽉 안쪽을 이제 시멘트로 채워줘야 됩니다. 약간 떠 있는 상황이 되면은 누수가 또 될 수 있거든요.
아, 네, 이쪽 바닥은요, 네, 저희가 여기는 시멘트 처리를 해드렸습니다. 이제 세면대까지 저희가 다 안착을 해드렸고요. 네, 작업은 깔끔하게 마무리됐습니다. 다행히 똑같은 타일도 있어서 네, 전혀 티가 안 나게 완벽하게 마감 작업까지 완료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